울산바위. 울산바위. 아, 역시 바람이 장난. 설악산을 좀 더 즐길 수 있는 view인 것 같아요. 좀 전에 갔던 곳. 안녕하세요, 상기리TV입니다. 오늘은 설악산 울산바위를 보러 지금 새벽 5시 설악산 소공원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날씨는 좋고요. 일단 아직 달이 떠 있고 해가 뜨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뭐 천천히 갈 거기 때문에 살랑살랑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프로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램블러를 켜고 등산로를 이제 확인하면서 가볼 거예요. 예전에 흔들바위까지는 갔었는데 울산바위까지는 안 갔던 걸로 기억해서 너무 어릴 적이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경치 너무 좋네. 경치가 너무 좋아.
아, 아침부터 하나 바로 하나 나오네.
멋집니다. 날씨 완전 멋집니다. Let's go!
벌레가 꼬이네요. 울산바위로 가는 초입인데, 와, 초파리 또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벌레가 죽여도 도망가지 않네요. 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잘 안 보이네. 계곡을 따라 이렇게 걷다 보면 1.4km 만에 이렇게 울산바위의 뒷면이 보입니다. 등산로도 너무 잘 돼 있고요. 아주 가성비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지금 벌레가 엄청 따라다니는 분 빼곤. 근데 웃긴 게 벌레가 많지 않아요. 한두 마리가 계속 꼬여요. 바람이 조금만 더 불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가을에도 와야겠어요. 울산바위 가는 길은 소나무가 계속 이렇게 많이 울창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녹색이 쨍하고 좀 멋진 풍경입니다. 흔들바위 가기 전까지는 크게 힘든 건 없고, 흔들바위까지 0.9, 울산바위는 1km만 더 가면 되거든요. 1.9km 걸어왔는데 총 거리가 3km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등민이들에게도 갈 수 있는 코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부터 오르막이 시작이죠. 좀 전까지는 되게 완만한 코스였기 때문에 크게 힘든 게 없었어요. 이제 경사가 조금 시작되면서 열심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정한 등산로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고등학교 때 흔들바위까지는 가봤었는데 수학여행 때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점점 더 벌레들이 더 꼬이고 있고 이제 돌계단 등산로가 나왔습니다. 아까보다는 조금 더 불편할 것 같긴 해요. 하지만 1. 몇 킬로밖에 안 되니까. 벌레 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일단 벌레를 좀 치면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소나무, 사람쥐나무. 이게 나무가 두 개 있는데 흔들바위 가는 길이에요. 남자나무, 여자나무. 그걸 다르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철계단이 시작됩니다. 조금 올라가면 흔들바위가 나올 거예요. 계속 초파리들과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름엔 산행 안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엄청 덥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오, 다람쥐 등장. 그냥 간식이 없다 이거야. 아, 도망갔어. 데크 계단을 조금만 올라오면 조망이 터진 곳이 있고 거기 바로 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코스도 쉬운데 중간중간 화장실도 잘 돼 있어서 산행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흔들바위 쉼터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휴식할 공간이 엄청 많고요. 계단도 잘 돼 있고 큼직큼직한 돌들도 많아서 그늘도 많고 쉬엄쉬엄 가기 정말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눈앞에 흔들바위가 보이네요. 수학여행 때 기억을 떠올리면서 흔들어 보겠습니다. 흔들바위에 도착했습니다. 흔들바위 뒤로 개조서 울산바위가 보이며 이제 1km만 더 가면 울산바위가 나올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찍었던 흔들바위 미는 추억을 회상해 보겠습니다. 흔들바위는 다 찍었고 이제 울산바위로 나머지 1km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울산바위가 최종 목적지이기 때문에 힘들지 않게 쉬엄쉬엄 가도 될 것 같아요. 제발 정규 탐방로를 이용하세요. 탐방로가 잘 돼 있는 구간이 많은데 일부 몰상식한 사람들이 비탐로를 자꾸 이용해서 자연을 훼손시키면서 다니고 있어요. 뒷탐로는 정말 비추합니다. 정비가 잘 돼 있는 곳이라면 정규 탐방로로 다니는 것을 추천드려요. 여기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로 간단 말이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 해가 많이 떴고 엄청 밝아졌어요. 어차피 힘든 코스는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곳을 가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갈 겁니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또 바람이 솔솔 부네요. 중간중간 쉴 수 있는 포인트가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조망점이 하나 있고요. 먼저 울산바위가 가까이 지고 있어요. 와, 설악도가 보입니다. 일단 울산바위는 뒤로 하고, 아, 울산바위도 보이네요. 울산바위 보이고 설악산도 보입니다. 역시 위대한 설악. 너무 시원해요. 울산바위. 울산바위는 800m 남았을 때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너무 쉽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높습니다. 계속 가파른 계단이라 호흡이 거칠어지고 숨이 가빠옵니다. 400m 남았습니다. 확실히 800m부터 속력이 안 나기 시작해요. 중간중간 바람도 불고 해서 그냥 쉬엄쉬엄 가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어차피 그늘이라 햇빛도 안 들어오고 해서 최대한 땀을 덜 내고 가보려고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막 땀이 범벅이 되진 않았어요. 데크가 시작됐습니다. 400m밖에 남지 않았지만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저기 대청봉이 보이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여기는 울산바위 시작. 그리고 끝이 없는 계단입니다. 아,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나 봐요. 400m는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힘내볼게요. 워낙 뒤에 view가 좋아서 보이나요? 너무 멋있죠. 역시 설악. 일단 계단을 열심히 letgo letgo. 철계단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돌계단이 나옵니다.
그냥 계속 올라가는군요. 계속 800m를 그냥 주구장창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흔들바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역시 경사가 막 거의 45도가 넘는 것 같은데. 다시 철계단입니다. 철계단이 끝나면 돌계단, 돌계단이 끝나면 철계단, 철계단이 끝나면 돌계단, 돌계단이 끝나면 철계단. 이제는 돌계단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울산바위 뒤쪽을 타고 올라가는 등산로가, 야, 이제 잘 보입니다. 완전 잘 보입니다. 좀 쉬다가 올라가야겠어요. 거의 끝인 것 같은데 어디가 끝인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어. 아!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런. 아, 이제 또 바람이 폭발할 것 같습니다. 와우. 아직도 계단이 남았어요. 조금만 쉬다 올라갈게요. 드디어 울산바위 올라왔습니다. 아, 양쪽 갈림길이 있는데 이쪽이 아마 신선대가 보이는 그쪽 같아요. 구덩이가 좀 있고 오른쪽에 바다가 보이죠? 바다가 보이고 저쪽이 금강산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네요. 저긴가? 어쨌든 여기 울산바위 view가 있습니다. 아, 진짜 설악산 360도 다 보이고.
혹시나 모자 하나 날까봐. 아, 역시 바람이 장난 아니군요. 약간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동해가 보입니다. 금강산 제가 찾아봐야겠어요. 올라갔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른쪽 올라가면 조금 더 높은 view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계단이 끝이 없군요. 확실히 바람이 엄청 세게 불고 있습니다. 울산바위 뒤쪽으로는 이렇게 양쪽으로 난 길이 좀 많네요. 바위 뒤쪽으로 다 데크가 설치돼 있어서 양쪽 끝을 다 갈 수 있구나. 이번엔 소공원 방향으로 view가 나 있는 전망대로 왔습니다. 이쪽은 또 다른 암릉 view가 보이고요. 설악산을 좀 더 즐길 수 있는 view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올라가는 계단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기가 울산바위에서 제일 높은 곳인 것 같네요. 좀 전에 갔던 곳보다 조금 더 위에 있습니다. view는 아까랑 똑같고요. 동해가 보이고 소원빌리지가 보입니다.
울산바위 전망대고요. 제일 꼭대기라서 이제 땀도 다 말랐고요. 좀 쉬다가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길은 올라온 길의 역순이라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올라와서 좀 힘들었던 거라 빠르게 하산할 거고, 바다 view나 한번 더 보시죠. 하산 계단교 시작. 빠르게 쭉쭉쭉 내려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정상 말고는 볼 포인트가 거의 없어서 산도 힘들지만 제가 올라오면서 다 설명했기 때문에 빠른 하산할게요. 하산이 끝나갑니다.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설악산 울산바위 하산을 거의 다 했어요. 완전히 다 한 건 아니지만 지금 소공원 주차장 가는 길이라 저기 권금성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곳이고요. 울산바위 정상 올라가 본 결과 3.8km? 왕복 7.6km 정도 나오는데 초반에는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근데 이제 한 1km 남기고 계속 계단과 이제 가파른 경사가 이어지고 그 전까지 좀 지루한 길이 연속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더운 날씨만 아니면 갔다 올만 할 것 같습니다. 가성비 괜찮고요. 낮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덥고 빨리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지금 익어서 타 죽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산행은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름을 좀 피해서 해야겠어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Let's get it.
하산 완료! 하산 완료했습니다. 뿌옇게 보여요. 너무 뜨거워. 이 햇빛 어떡할 거야. 소공어 주차장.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진짜 안녕. Let's get it!